만약 당신이 육십 세를 넘으셨다면 제 이야기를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과일들이 오히려 당신의 활력을 서서히 감소시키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몸속에서 전혀 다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면서 남성으로서의 자신감과 기능이 약해지고 있는데 그 이유조차 모르고 지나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미숙입니다. 서울 강남에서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서른두 세 비뇨기과 의사입니다. 저는 최근 몇 년간 많은 중년 남성들이 보다 자연적인 방법으로 성기능과 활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월과 잘못된 정보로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과일 이야기가 아닙니다. 남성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일곱 가지 특정 과일의 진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활력과 에너지, 그리고 자신감을 유지하고 싶다면 아침에 이 과일들은 반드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 이 과일들이 몸에 이롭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 과학적 근거는 다르게 말합니다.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 앞으로의 아침 식단을 다시 보게 되실 겁니다. 특히 다섯 번째 과일은 거의 모든 집에 있으며 그 영향은 예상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식탁 위 과일들의 숨겨진 사실을 살펴보고 잃었던 힘을 되찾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남성 건강에 관심이 있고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앞으로 노화 방지와 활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이르르라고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여음월권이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더 나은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특히 육십 세 이상이고 활력을 회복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많은 분들의 부엌에 늘 놓여 있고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성건강에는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과일은 바로 바나나, 그 중에서도 너무 익은 바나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역시 처음엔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바나나는 빠르고 간편하며 칼륨이 풍부해 완벽한 아침 식사라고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울렁해지고 검은 반점이 생긴 바나나는 발기 능력과 유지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숙성될수록 당분 함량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넣어 먹는 부드럽고 달콤한 바나나는 혈액 속에 빠르게 흡수되는 당분을 과하게 공급하게 됩니다. 아침 첫 식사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인슐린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계속. 중년 남성에게 가장 큰 문제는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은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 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하고 산화질소 생성을 방해하며 발기에 필요한 혈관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에너지를 보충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성기능을 약화시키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변화가 즉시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손상은 느리고 조용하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이 예전처럼 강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다시 똑같은 일이 반복됩니다. 결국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되지만 사실 그 원인은 아침 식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나나를 정말 좋아하신다면 제가 드릴 조언은 간단합니다. 공복에 먹지 말고 단독으로 섭취하지 마세요. 부득이하게 먹어야 한다면 식사 후에 단백질 또는 건강한 지방과 함께 드세요. 그래야 당 흡수가 늦춰지고 호르몬 불균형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회복 속도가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작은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바나나가 문제라고 느끼셨다면 다음 과일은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작고 달콤하며 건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남성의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싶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과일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과일, 포도. 과거에 저도 아무 의심 없이 포도를 즐겨 먹었습니다. 냉장고에서 한 줌 꺼내 먹으면서 건강한 선택을 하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그리고 여성으로서 포도에 대해 배우게 된 사실은 저의 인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포도의 문제는 천연 당분 함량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특히 크기가 작은 만큼 당분 밀도가 높아 말 그대로 농축된 당 폭탄입니다. 물과 설탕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소화가 매우 빠르며 공복에 먹으면 혈액 속으로 빠르게 흡수되어 몇 분 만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혈당이 급상승하면 인슐린이 대량 분비되며 균형을 잡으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 나이대의 남성에게 이 인슐린의 급증은 테스토스테론을 낮추고 발기 시 혈액을 공급해야 하는 혈관을 수축시키는 부정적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현상이 매일 반복되면 성기능은 느리지만 꾸준하게 약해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자신감이 떨어진 이유, 아침에 예전 같은 반응이 나오지 않는 이유가 궁금했다면 그 답은 어쩌면 당신의 과일 접시에 있을 수 있습니다. 포도가 여전히 좋다면 제 조언은 이렇습니다.
아침 첫 식사로 먹지 마세요. 혈당이 비교적 안정된 단백질 식사 후에 먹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게 하면 활력을 잃지 않고도 포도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수많은 남성분들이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마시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활력을 약화시키는 가장 큰 숨은 위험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마 당신의 냉장고에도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과일, 오렌지 주스. 다음 파트로 계속. 저 또한 예전에는 오렌지 주스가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침 식사와 함께 한 잔 마시며 건강을 챙기고 있다고 믿었고 비타민씨를 보충한다고 여겼습니다. 상쾌하고 가볍고 활력이 생기는 느낌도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아침 습관이 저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육십 세 이상 남성이며 여전히 아침마다 오렌지 주스를 마시고 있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는 우리가 흔히 믿는 건강 음료가 아니라 액체 형태의 당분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오렌지 주스 한 잔은 탄산음료 한 캔과 비슷한 수준의 설탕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마실 경우 당 흡수를 늦춰줄 섬유질, 지방, 단백질이 없어 혈당이 즉시 치솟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인슐린이 대량 분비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 인슐린 급증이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억제하고 발기 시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을 수축시킨다는 점입니다. 결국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이는 아침 습관이 시간이 지날수록 발기력에 지속적인 부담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오렌지 주스를 마신 뒤 한두 시간 동안은 상쾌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늦은 아침이 되면 에너지가 떨어지고 동기부여가 낮아지며 성적 반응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오해하게 되죠. 하지만 실제 원인은 아침에 마시는 음료일 수 있습니다. 감귤류를 좋아하신다면 주스 대신 오렌지 자체를 드세요. 과육의 섬유질이 흡수를 늦추어 혈당 급등 없이 영양을 제공합니다. 또는 하루를 물 한 잔으로 시작하고 단백질이 포함된 식사 후에 과일을 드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다음 내용은 많은 분들에게 더 놀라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야기할 과일은 많은 남성들이 발기에 도움된다고 믿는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효과는 일부 사실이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오히려 성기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과일, 수박, 특히 과다 섭취입니다. 저 역시 한때 수박을 성건강에 좋은 슈퍼푸드로 생각했습니다. 혈류 개선을 돕는 시트룰린이 풍부하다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운 날 큼직하게 잘라 먹으며 건강에 좋은 선택이라고 믿었죠.
하지만 많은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과 마찬가지로 수박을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특히 아침 공복에 먹거나 대량으로 섭취할 때 오히려 활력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수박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지만 천연 당분 역시 적지 않고 혈당 부하가 높은 과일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액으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빠른 당 충격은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은 호르몬 반응을 유발합니다. 즉, 인슐린 급증, 테스토스테론 억제, 산화질소 감소, 발기에 필요한 혈류 저하가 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박은 소화가 매우 빨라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 결과 오전 중 허기가 빨리 찾아오고 더 많은 당분을 찾게 되며 에너지, 기분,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남성들이 이 과일이 성기능에 도움이 된다고 믿기 때문에 오히려 서서히 감소하는 기능과 연결해서 생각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수박을 좋아하신다면 완전히 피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과하게 먹지 말고 아침에 가장 먼저 섭취하는 것은 피하세요. 단백질이 풍부한 점심 식사 후 혈당이 안정된 상태에서 수박 몇 조각을 드시는 것이 몸이 부담 없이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수박이 교활해 보인다면 다음 과일은 더욱 놀라울 수 있습니다. 이 과일은 이국적이고 달콤하며 매우 인기가 많지만 테스토스테론과 장기적인 발기 건강에 가장 큰 위험이 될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과일, 망고. 망고는 저 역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과즙이 많고 달콤해서 여름 아침을 떠올리게 하죠. 그래서 한동안 아침에 망고를 잘라 바로 먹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몰랐던 사실은 이렇게 맛있는 과일이 몸, 특히 호르몬, 혈액순환, 남성 기능에 조용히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남성분들 대부분이 모르고 계시겠지만 망고는 과당, 프룩토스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과당은 간으로 직접 흡수되는 당의 한 종류입니다. 젊고 활동적일 때는 이런 당분 상승을 몸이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지고 간이 이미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양의 망고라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망고의 과도한 과당은 지방간을 악화시키고 이는 테스토스테론 감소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이 낮아지면 자연스럽게 발기 능력과 단단함 유지 능력도 떨어집니다. 또한 망고의 높은 당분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 인슐린 반응을 유발하고 이는 친밀함에 필요한 호르몬과 혈관 기능을 더 억제하게 됩니다.
게다가 소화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금방 다시 배고파지고 하루 종일 에너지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망고를 좋아하신다면 제 조언은 간단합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디저트처럼 소량만 점심 식사 후에 드세요. 그때는 혈당이 안정되어 있고 단백질을 섭취해 충격이 완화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침에 단독으로 먹는 것은 절대 피하십시오. 이때가 가장 몸에 불리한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과일, 파인애플. 다음은 깨끗하고 상쾌해 보이며 열대 느낌이 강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이 과일은 다른 과일보다도 발기 기능을 빠르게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며 꾸준히 드셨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파인애플은 밝고 활기찬 이미지 때문에 건강식처럼 느껴지지만 많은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겉보기와 달리 파인애플이 조용히 남성 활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파인애플은 천연 당분이 매우 높은 과일입니다. 한 컵만 먹어도 십육 그램 이상의 설탕이 들어있으며 흡수를 늦춰주는 섬유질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파인애플을 단독으로 섭취하면 급격한 혈당 반응을 일으키게 되고 이는 하루 전체의 활력과 남성 기능에 부담을 줍니다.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인슐린이 급증하고 몇 분 안에 몸은 염증 증가, 호르몬 불균형, 산화질소 감소로 부담을 받기 시작합니다. 산화질소는 강하고 지속적인 발기력을 만드는 핵심 분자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이러한 반응이 더 빠르게 발생하며 영향도 더욱 큽니다. 몸이 예전처럼 당분을 처리해 완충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파인애플처럼 건강해 보이는 선택조차도 조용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무 영향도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몇 주, 몇 달, 혹은 몇 년이 지나면 변화는 누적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전과 다른 반응을 느끼며 욕구가 줄고 반응이 약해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이 모든 것이 파인애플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은 거의 떠올리지 못합니다. 파인애플을 좋아하신다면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에 드세요. 그때는 몸이 당분을 처리할 준비가 더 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공복에 먹거나 아침 식사의 주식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십시오. 이제 더 놀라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목록의 마지막 과일은 겉보기에는 전혀 해롭지 않아 보입니다. 작고 건조하며 정갈하고 영양 간식으로 자주 소개되죠. 그러나 육십 세 이상 남성에게는 가장 피해야 할 선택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과일, 말린 과일, 건포도, 대추, 살구, 말랭이. 수년 동안 저 역시 속아왔던 과일 종류가 있다면 바로 이 말린 과일입니다. 건포도, 대추, 살구, 말랭이 등은 항상 건강하고 편리한 천연 간식처럼 홍보되었습니다. 작고 휴대성이 좋고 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예전에는 오트밀에 한 줌 넣거나 커피를 마시며 몇 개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의료인으로서 그리고 중년의 변화를 직접 경험한 사람으로서 더 깊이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작은 과일들이 남성 건강의 핵심 영역에서 예상보다 큰 손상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말린 과일은 농축된 설탕 덩어리에 가깝습니다. 수분이 제거되면 남는 것은 섬유질이 거의 없는 상태의 빽빽한 과당이며 흡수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 몸은 이를 사탕과 동일하게 인식합니다. 특히 아침에 단독으로 먹는 경우 이런 현상이 더욱 심해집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에게 이러한 당분 폭발은 즉각적인 인슐린 상승, 염증 증가, 테스토스테론 감소, 그리고 혈류 감소로 이어집니다. 바로 느끼지 못하더라도 아침 발기가 약해지거나 빈도가 감소하고 있다면 그 원인 중 하나가 이 말린 과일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말린 과일이 겉보기에는 무해하고 가볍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먹으면 몸은 설탕 디저트를 먹은 것처럼 반응합니다. 말린 과일을 드시고 싶다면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가능한 적은 양으로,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단백질과 지방이 포함된 균형 잡힌 식사 후에만 드세요. 절대로 독립적인 아침 간식으로 섭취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지금까지 피해야 할 과일들을 살펴봤지만 그와 반대로 남성 호르몬을 돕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며 발기 기능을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과일들도 존재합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팔. 오늘 해야 할 일. 이 모든 정보가 압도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언급된 과일 중 일부가 수년 동안 당신의 식단에 포함되어 있었다면 더욱 그럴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역시 오랫동안 같은 상황에 있었습니다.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생각했고 아침 식탁의 음식이 제 일상에서 서서히 사라지고 있는 에너지 동기 반응성 저하와 연결되어 있다고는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정한 패턴을 인식한 순간 제 자신뿐 아니라 많은 환자분들에게서도 동일한 사실이 반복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소위 건강한 아침 과일들은 결코 무해하지 않았습니다. 이 과일들은 매일 조금씩 당분 충격을 주며 눈에 띄는 큰 변화가 아닌 작은 손실의 누적을 통해 발기력을 서서히 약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지구력이 약간 떨어지고 불만이 조금씩 늘어나고 이런 변화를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소식은 하룻밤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시작은 해야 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일곱 가지 과일을 아침 식단에서 제외해 보십시오. 그리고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류를 돕는 음식으로 대체하세요. 계란, 아보카도, 적당량의 베리류, 무가당 그릭 요거트, 주스 대신 먼저 물 마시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의 반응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몸은 분명히 변화를 보일 것이며 그 변화의 속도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어느 아침 문득 예전의 자신을 되찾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음식이 발기 기능을 자연스럽게 개선할 수 있는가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단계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어지는 부분에서 성기능을 지원하고 많은 남성분들이 되찾기 어렵다고 생각한 힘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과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까만색 체크표 구. 결론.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는 것은 자신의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기존의 상식을 다시 살펴보려는 의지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언급한 일곱 가지 과일, 바나나, 포도, 오렌지 주스, 수박, 망고, 파인애플, 말린 과일. 이들은 어떤 경고 표시도 없이 건강식품처럼 보이지만 육십 세 이후 남성의 몸은 예전처럼 당분을 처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과일들이 아침 식사에서 조용히 호르몬 혈류와 발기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실제로 여러 차례 반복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환자분들뿐 아니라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만으로도 상황이 얼마나 빨리 개선될 수 있는지 역시 직접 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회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은 망가진 것도 아니고 너무 늙은 것도 아니며 단지 잘못된 정보에 따라 생활해 왔을 뿐입니다. 이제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그 사실이 당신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그러니 내일 아침 다른 선택을 하십시오. 당분이 많은 과일에 아니요 라고 말하고 진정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에너지, 집중력, 발기 기능 모두 점차 회복될 것입니다. 하룻밤에 완전히 달라지지는 않겠지만 예상보다 빨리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혈류를 개선하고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며 약해졌다고 느끼는 활력을 되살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특히 특정 과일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다음 단계에서 그 내용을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건강, 활력, 그리고 남성다움은 지킬 가치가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 함께 하루 한 끼씩 변화를 시작해 봅시다.